자, 교재는 823페이지입니다. 자, 항소법원의 심판 범위. 자, 조문 보죠. 자, 항소법원은 항소이유서에 포함된 사유에 관해서만 심판하면 됩니다. 문제는 항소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사항은 그럼 판단할 수 없을까? 그게 2항이죠. 자, 항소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사항의 경우에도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면 직권 밑줄, 직권으로라도 가능하다. 아시겠죠? 2항 체크하시고요. 자, 판례 봅니다. 자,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자, 직권조사 사유 관련된 것이 있고 <clears throat> 일단 두 번째 줄 끊어보세요. 일단 끊고요. 직권조사 사유가 아닌 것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직권조사 사유에 관련된 것이라면 그것이 항소이유서가 제출되었는지 항소이유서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가리지 않고서 무조건 판단한다. 무조건 항소법원에서 판단합니다. 그러나 직권조사 사유가 아니죠. 그랬을 때는 항소장에 기재가 되어 있거나 또는 항소이유서에 포함되어 있거나 그때 심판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조문에서 보았듯이 항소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경우라 할지라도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면 직권으로라도 가능하다. 여기 나와 있죠? 이 부분 나와 있죠? 이 부분이 바로 뭐다? 이 부분이 바로 위의 조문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문에서 1항, 2항이 말하고 있는 것은 직권조사 사유가 아닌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직권조사 사유로 하면 이런 걸 따지지 않고서 무조건 판단하면 되겠지만, 그쵸? 됐습니다. 뭐 마지막 줄은 됐어요. 자, 그 다음 밑에 판례 볼게요. 자, 이 판례는 여러분 교재는 그 다음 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824페이지 보시면 이 판결요지 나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판결요지 1번 보죠. 자, 두 번째 줄. 검사의 항소 이유가 실질적으로 구두변론을 거쳐 심리되어야 하잖아요. 항소심에서는 구두변론주가 원칙이니까. 근데 구두변론을 거치지 않고서 심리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죠? 구두변론을 거쳐 심리가 되지 않았다고 판단될 때 항소심 법원이 검사의 항소 이유를 받아들여서 피고인에게 불리한 판결을 때리는 것은 허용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내용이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일단 끊어보고요. 여기 한번 볼까요? 검사가 항소장이나 법정기간 내에 제출된 항소이유서에서 유죄 부분에 관해서 양형부당 주장을 했는데, 자, 항소이유 주장이 실질적으로 구두변론을 거치지 않아서 심리가 되어, 그러니까 구두변론을 거쳐 심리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않았을 때도 마찬가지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것이 바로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그렇죠? 즉, 항소심 법원이 검사의 항소 이유 주장을 받아들여서 피고인에 불리하게 변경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됐죠? 그 다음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도 시험 문제니까요. 자, 검사가 일부 유죄, 일부 무죄가 선고된 1심 판결 전부에 대해서 항소했어요. 항소하면서 유죄 부분에 대해, 이 유죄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항소 이유도 주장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그 뭐다? 그 유죄 부분은 뭐다? 제출하지 않은 꼴이 된다. 됐죠? 이거 하나 봐두시면 돼요. 자, 됐고. 자, 심리특칙 보겠습니다. 각주 보세요. 각주. 각주를 보시게 되면 여기 1심 공판 절차 규정은 항소심 공판에도 그대로 준용됩니다. 다만 항소심이라고 하는 그 심리에 관해서는 다음과 같은 특칙이 인정되고 있는데 그 특칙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고인이 공판정에 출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출정하지 않았을 때는 다시 기일을 정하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 친구가 안 나왔어요. 안 나왔을 때는 진술 없이 이 판결이 가능해요. 자, 판결 요지 볼게요. 여기서 한 번 안 나왔고 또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도 안 나왔는데 여기서 출석 없이 개정하려고 한다면 빨간색으로 그 불출석이 최소한 몇 번 된다? 두 번 이상 계속입니다. 두 번 이상 계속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한 번 안 나왔고 그 다음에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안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 또 나왔다는 얘기죠? 이것은 안 돼요. 이것은 안 되고 출석 없이 개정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연속적으로 두 번 이상 불출석이 계속되었을 때 출석 없이 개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 제1심 법원에서 증거로 할 수 있었던 증거는, 그렇죠? 이 항소심 법원에서도 증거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속심이니까 가능합니다. 따라서 자, 1심 법원에서 증거로 할 수 있었던 증거는 항소심 법원에서도 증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뭐예요? 따라서 항소심에서는 다시 증거조사할 필요 있어요? 증거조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다가 가로 열고 왜냐하면 속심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다음. 자, 재판장은 이건 규칙 내용이죠. 이건 법이고 이건 규칙이기 때문에 규칙은 잘 안 나오네요. 보니까 별표가 없는데 그냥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재판장은 증거조사 절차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1심의 증거조사와 결과 요지를 고지해야 되고 다음 각호에 해당할 때는 증인신문할 수가 있네요. 자, 1, 2, 3을 묶어볼게요. 읽어보시면 돼요. 고의나 중과실이 없을 것, 그 다음에 소송을 현저하게 지연시키지 아니할 것, 새로운 중요한 증거가 발견되었을 것, 그 다음 항소 당부 판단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인정된다고 볼 것. 그럴 때는 증인신문 가능하다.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피고인 신문 나왔죠? 검사 변호인은 항소심 증거조사가 종료된 이후에 그 항소 이후 장부를 판단함에 필요한 사항에 관해서 신문할 수가 있다. 뭐 됐고. 읽어보세요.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2항도 읽어보시고 3항도 읽어보시면 돼요. 시험 안 나오니까 그냥 간단히 건너가는 겁니다. 다음 페이지. 자, 항소심의 재판. 자, 공소기각 결정 볼게요. 자, 328조 제1항이 뭐였죠? 이게 뭐였죠? 1항이? 328조 1항 각호가 뭐였죠? 이게 공소기각 결정이었어요. 공소기각 결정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을 때는 우리 교재는 몇 페이지죠? 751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자, 공소기각 결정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을 때는 항소법원은 똑같이 공소기각 결정을 하면 돼요. 그쵸? 근데 이 결정에 대해서 즉시항고 가능해요. 가능하다. 자, 됐고, 그 다음 360조가 뭐죠? 360조 규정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원심법원이 항소기각 결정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항소법원은 역시 결정으로 항소기각 결정 때리면 되는데 이 결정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즉시항고 가능해요. 근데 320조가 뭐냐고요? 요게 교재 817페이지 나와 있어요. 17페이지. 그래서 한번 찾아가 보세요. 찾아가 보시면 이게 뭐죠? 법률상의 방식에 위반되었다든지 그 다음에 항소권 소멸의 것이 명백하다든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법률상의 방식 위반. 두 번째, 항소권 소멸 후인 것이죠. 후인 것이 명백한 경우. 명백. 그렇죠? 자, 이것에 해당할 때 원심법원이 항소기각 결정을 안 했잖아요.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원심법원이 항소기각 결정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때 항소법원이 항소기각 결정하면 된다고요. 이 결정에 대해서 즉시항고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항소인이나 변호인이 전조 1항의 기간 내에, 이 전조 1항의 기간 내라고 하는 것은 며칠이죠? 이 전조가 몇 조죠? 361조의 3입니다. 거기 1항을 가보면 이 기간이 며칠로 나와 있어요? 20일로 나와 있어요. 20일. 우리 교재는 몇 페이지죠? 페이지 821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 기간 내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마찬가지로 항소기각 결정 때려요. 이 결정에 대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즉시항고 가능해요. 그럼 즉시항고 가능한 거 볼까요? 다시 한번 여기 나오죠? <clears throat> 즉시항고는 뒤에 나올 겁니다. 다시 즉시항고 이게 하나 가능하고 여기 두 개 있고 세 개 나오네요. 세 개 전부 다 즉시항고 가능하다. 자, 그 다음 항소 이유 없다. 이렇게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판결로서 항소기각 때리면 돼요. 항소기각. 근데 만약에 항소 이유 없음이 명백해요. 그랬을 때는 변론 없이 판결로서 항소를 기각할 수가 있는데 이걸 바로 무변론 항소기각이라고 해요. 조문 잘 봐주시면 돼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파기 판결 볼게요. 자, 항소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위엔 뭐였죠? 얘는 이유가 없죠. 이유가 없을 때는 항소기각 판결 때리면 되고, 이유가 있으면 판결로서 원심 판결을 파기하는 거예요. 됐죠? 이거는 항소 이유가 인정되지 않더라도 직권 조사 결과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인정할 때는 원심 판결 파기하면 돼요. 자, 됐고. 자, 판례에 나와 있죠. 항소심이 항소 이유에 포함되지 아니한 사유를 직권으로 심리해서 1심 판결을 파기하고 재판할 때는 밑에 항소인이 주장하는 이 항소이유 당부 역시 마찬가지로 판단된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다. 그쵸? 또 밑에 보시면 우리 앞에 조문에서 이렇게 나와 있었죠? 조문에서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면 직권으로 심판할 수 있다 그랬죠? 그쵸? 따라서 항소법원이 제1심의 영향이 너무 가벼워서 부당하다는 검사 항소 이유 판단에 하기에 앞서서 법원이 직권으로라도 그쵸? 제1심의 양형이 부당하다고 인정할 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심판할 수가 있고, 그런 사유가 있다고 한다면 1심 판결을 파기하고 가벼운 형을 선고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왜? 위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판결에 영향을 미쳤을 때에는 직권으로 심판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검사의 이유에 앞서서 법원이 직권으로 가볍게 형을 때릴 수 있다. 자, 됐습니다. 자, 그 밑에 판례. 상소심에서 원심의 주형 부분을 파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부가형이죠. 몰수 추징 부가형인데 이것도 함께 파기가 된다. 됐죠? 자, 그 밑에 파기자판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나올 거예요. 자, 다음 이 조문도 잘 나옵니다. 피고인을 위해서 원심 판결을 파기할 때 그 파기 이유가 항소한 공동피고인에 공통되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는 그 공동피고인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파기 판결 때리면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렇게 해놨는지 여기 나와 있어요. 이것은 공동피고인 상호 간의 재판의 공평을 기하기 위한 취지다 라고 되어 있고, 이 규정은요, 요 364조 이 규정은 자, 밑에 보시게 되면 동일한 소송 절차에서 병합심리가 되었을 때에만 적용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됐고 중요하지 않네요. 중요한 것은 조문이 중요한 거예요. 자, 다음 보시면 자, 원심 판결이 파기되면요, 사건은 원심 판결 전에 상태로 항소심에 계속되는데 이때 뭐다? 파기자판이 원칙이다. 이게 원칙이라고요. 그 예외적으로 뭐다? 파기환송, 파기이송은 예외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항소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다고 인정할 때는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재판한다. 그쵸? 그게 파기자판, 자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파기자판할 때 구두변론이 원칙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파기환송 볼게요. 자, 공소기각, 그 다음에 관할 위반, 관할 위반의 위반, 위반의 재판이 법률이 위반됨을 이유로 원심 판결을 파기할 때는 파기 환송한다. 환송. 자, 그러나 밑에 조문 가보시면 법률 관할 인정이죠. 관할 인정이 법률이 위반됨을 이유로 원심 판결을 파기할 때는 이송한다. 이송. 이송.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긴 뭐죠? 여기는 관할 위반이에요. 여기는 관할 인정이고요. 그래서 관할 위반일 때는 파기환송, 관할 인정일 때는 파기이송. 아시겠죠? 됐어요. 자, 뭐 판결요지는 됐어요. 판결요지 뭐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밑에 보시면 뭐 파기 나와 있죠? 파기하면서도 사건을 제1심 법원에 환송해야 되는데, 그쵸? 환송해야 되는데 환송하지 아니했다면 한다면 않고 네가 유죄 판결 때린 것은 법률을 위반한 것이다. 그쵸? 자, 마지막으로 뭐가 나와 있습니까? 자, 항소법원 재판서에는 항소 이유에 대한 판단을 기재해야 되고 원심 판결에 대한 사실, 증거를 인용할 수가 있는데 밑에 판결 요지 볼게요. 그래, 사실과 증거를 인용할 수가 있는데 법령 밑줄. 법령은 X. 인정이 안 된다. 인용이 안 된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죠.